이슈가 되는 재난들은 따로 있어요. 보통 이 세 가지 요소를 충족시켜야 하죠. 일단 규모가 어느 정도 이상은 될 것, 지진이라면 적어도 육 점 영 이상, 둘째론 새로운 지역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늘 보던 사람들이나 옷차림이라면 좀 식상하지 않겠어요? 연민에도 권태가 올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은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 바로 스토리입니다. 재난이 벌어진 후에 사람들이 신문을 뒤적이는 건 만신창이 속에서 피어난 감동 스토리를 찾아내기 위해서기도 하죠. 그건 우리가 자주 잊고 사는 거거든요. 오늘 뭐 볼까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취향 추천 팟캐스트 책플릭스. 오늘은 윤고은 작가의 밤의 여행자들 속 한 구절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책디입니다. 오늘도 오지와 덕피디 나와 계세요.
안녕하세요. 오지랖 넓은 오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것저것 덕질한 덕피디입니다.
네, 오늘 오프닝 어떻게 들으셨나요?
아, 이거 약간 혹시 방송쟁이들 뼈
그러니까
그쵸?
때리는 주제를 골라온 건가?
나 지금 자, 제가 이 비슷한 이야기를 오늘 아침에도 하고 그제도 <laughs> 하고 아이 아침 뉴스 프로그램 만드는 사람들이 힘들어요.
아, 자꾸 뼈 맞아가지고 이슈되는 재난, 어, 재난 속에서도 이걸 스토리로 얘기 되게 만들어야 되는 또 직업을 저희가 하고 있으니까.
그쵸? 뭔가 아이템을 고르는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약간 불행을 마치 경쟁하고 재난을 경쟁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아이템의 가치를 판단할 때 예를 들어 막 열 개씩 할 수 있으면은 모르겠어요.
맞아요. 음, 음,
근데 하루에 정해져 있는 아이템이 있고 그게 어제 했던 얘기, 뭐 혹은 몇 달 전에 했던 얘기인데 그게 안 바뀌는 것들이
음,
그쵸?
음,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이런 식이면 사실 말려 죽이는 거는 막을 방법이 없다, 언론이.
음,
그러니까 한 번에 되게 이상한 케이스가 나와가지고 그걸 막 뒤집어 엎고 막 예를 들어서 살인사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끔찍해야
음, 음,
그치, 다뤄지고.
그런 게 되는 거고, 산재 사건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지금 대여섯 명씩 죽는다고 하는데 산재 다 아는 거야 라고 해버리니까 되게 힘들더라고요.
음. 신문에 나오는 거 몇 개 없어요. 어.
그런 거 찾는 게.
그쵸.
음,
아무튼
저도 뉴스를 하다 보면은 이제는 한 명 죽은 거에 대해서는 약간, 응?
한 명 죽었어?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약간 이렇게 되고 한 다섯
음.
코로나 보세요.
명.
바로.
코로나 지금.
맞아.
이러다 막 천 명, 오천 명 막 이렇게 가니까 점점 그 범위가 커지고 인간으로서의 그런 잔인함이 더 <laughs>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이게 다 스토리 때문이잖아요. 여기도 나오잖아요. 스토리를 찾으려고 사람들은 신문을 보고 그 스토리를 만들어줘야 되는 게 또 신문사, 방송사의 입장이니까 이놈의 스토리 지상주의가 언론을 좀, 랑, 어?
<laughs> 갑자기 언론 규탄장이 됐어.
어? 언론이랑 진짜 어떻게 보면 도움도 되지만 밉기도 해요. 그런 것들이.
네.
근데 더 징그러운 건 이 문장이 재난을 기획하는 작가가 말하는
어디서 나온 거죠?
아,
문장이에요.
아, 더 소름 돋네.
심지어,
네. 이 책에서는 사람들이 굶어 죽나 꾸며진 재난으로 죽나 똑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구- 재난을 꾸며서라도 관광객이 와야지 우리가 굶어 죽지 않는다 라고 하는
아,
아, 우리도 그냥 살려고, 먹고 살려고 다
거예요.
그러니까
하는,
어, 먹고 살려고.
내가 잘해야 하는 걸 보, 사람들이 보면 된다는 거구나.
어,
거의.
어,
어떻게든 재난을 꾸며서 몇 사람이 죽는 한이 있더라도 관광객을 더 유치하기 위해선
음,
어,
재난을 만들어내야 한다.
음, 다크 투어리즘 이런 거 팔려고 하는 건가?
네.
어.
라는 입장의 작가가 이 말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저희의 큰 세계관을 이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왜 갑자기?
<laughs>
<laughs>
진, 네, 더
이렇게 완성된다고?
겨우.
피디 때부터 이어져 온 연필을, 연필을 쥐고 책을 쓰고, 그리고 그 책을 이제 여행을 하면서 적는, 네.
나 훈훈한 기획인 줄 알았는데. 아, 이렇게
음,
네, 그렇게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붙인다고?
말이 안 되면 편집해주세요.
말은 안 되지만 편집하지 않은 걸로.
아, 좋은데요? 겨울밤에 어울리는 작품 선택인 것 같아요.
어쨌든
네.
음,
다시 한번 환기시키자면은 겨울밤에 부모, 겨울밤이다.
음.
<laughs> 겨, 겨울에 부모님과 함께 이제 기나긴 겨울 함께 보내기 좋은 그런 작품 추천을 저희가 이번 주에 하고 있죠.
밤이에요? 음. 네.
네.
소설인가요?
네, 소설입니다. 이 책을 가져온 이유가 제이드님이 사연을 보내주셨을 때 맨 마지막 문장에 저는 집중을 했거든요.
음,
마지막 문장이 부모님이 어떤 취향이실지 저도
아, 맞아요.
음,
궁금하다 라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음,
근데 두 분은 에세이를 추천해 주셨고, 근데 모든 취향을 알아내려면 맛을 봐야
음.
좀 다른 맛.
되잖아요. 네.
새로운 맛을 또 봐야 되니까.
음,
그래서 도배사와는 아예 다른 결로 긴 겨울밤에 빠져들어서 볼 수 있는 소설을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네.
음.
윤고은 작가의 밤의 여행자들 가지고 왔고요. 참여 안내 먼저 드리고 작품 얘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책플릭스는 청취자 여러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해시태그 책플릭스 붙여서 트위터나 인스타그램에 방송 소감 많이 남겨주시고요. 듣고 계신 채널에 댓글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이나 감상 남겨주신 분들께는 선정을 통해서 커피 쿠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고민이 있어서 책이나 영화, 드라마 같은 작품으로 처방을 받고 싶다거나 나는 이 작품을 재밌게 봤는데 책플릭스에서 한번 다뤄줬으면 좋겠다거나 어, 뭐든지 이렇게 제안해 주실 내용이 있다면 마찬가지로 댓글, 이메일, 트위터, 인스타그램 통해서 보내주시면요.
음.
저희가 커피 쿠폰이나 책 선물도 준비하고 있고 풍성한 이야기로 보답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보답.
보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가져온 이 책의 주인공은 여행사 직원인데 그냥 여행사가 아니에요.
음.
<laughs> 이 여행사는 재난으로 폐허된 지역을
음,
음.
관광하는 재난, 네,
다크 투어리즘.
다크 투어리즘 전문 여행사.
맞아요. 재난 여행 전문 여행사예요. 거기서 이 주인공은 여행 상품을 기획하는 프로그래머 고요나라는 인물입니다.
음.
음.
사람들이 다크 투어리즘을 왜 하는지
음.
<laughs>
또 이해가, 이해가 되는 것도 있는데 한편으로는 되게 신기하기도 해요.
음.
그쵸. 이 다크 투어리즘이라는 게 비극적인 사건이 벌어진 곳에 우리가 코스를 짜서 이제 다니는 거잖아요.
음. 음.
체르노빌이라거나.
그쵸.
표면적으로는 약간 교훈과 깨달음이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땐 그냥, 그냥 구경하고 싶은 마음이지 않을까. 직접 가서 보고 싶어. 약간 이런 마음 아닐까요?
그것도 섞여 있을 것 같고, 뭐, 사실 여러 가지 감정이 있는 거죠.
음.
그 순간을 약간 돌아보면서.
음. 어.
그러니까 그 교훈이라기보단 나는 약간 애잔한 마음도 있을 것 같아.
음.
어,
근데 여기서 나오는 그 단계의 마지막은 내가 살아있다는 위안, 어,
아, 안도감. 맞아요.
우월감.
음,
안도감, 약간 이런 게 또 마지막엔 든다고 하더라고요.
음,
실제로 윤고은 작가도 그 다크투어리즘 같은 기사를 보고 착안을 해서 그걸 좀 과장한 의미로 이 컨셉을 썼다고
음.
어.
합니다. 근데 이 회사 이름이 있어요. 재난 전문 여행사 이름은 정글입니다.
아,
<laughs>
정말.
아, 미치겠다, 정말.
최재천 교수님의 아마존과 이어진
<laughs> 아마존에 이어서.
<laughs> 아, 야생이다, 정말.
<laughs> 살아남아야 하는. 근데 이 정글에서 요나는 되게 잘 나갔어요, 한때.
음.
근데 지금은 좀 자리가 위태위태한 그런 위치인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눈치가 보이니까 이제 사표를 내려고 했는데 상사가 웬일로 만류를 하면서 출장 처리를 해줄 테니까 재난 여행 상품 중에 하나를 골라서 휴가차 어, 다녀오라고 하는 거예요.
놀러 갔다 와. 노는 거 맞아요?
노는 거 아닌 게
그니까.
어.
갔다 와서 보고서를 내라고요.
아, 뭐야.
아, 뭐야.
<laughs> 왜냐하면
교육 연수잖아.
돈 주니?
왜냐면 지금 가는 그 요나가 선택할 수 있는 여행지가 지금 인기가 없는 존폐 위기에 처해
음.
아, 더더욱.
있는 그런 여행지예요. 그래서 이 갔다 오고 나서
아니, 그러면은 휴가가 아니잖아.
어,
<laughs>
그러니까 나쁜 상사예요.
출장인데. 아,
아,
아, 좋은 상사가 아닌데 웬일로 이렇게 출장 처리를 해주겠다고 해서 봤더니
그렇네.
음,
여기 다녀와서 이 여행지를 계속 할지 말지를 너가 좀 보고서를 써내라 라고
응.
음.
미션을 준 거죠. 그래서 요나가 상품을 보다가 골랐는데 사막의 싱크홀이라는 상품을 골랐어요.
무서운데?
오,
그쵸.
어, 나 같으면 안 가.
듄이 생각나는데.
어.
<laughs>
근데 고른 이유가 더 웃긴 게 가장 비싸서.
아, 아, 회사 돈.
아, 아, 현, 어, 현실적이다.
회사가 회사 돈이잖아요.
어.
네. 근데 이 사막의 싱크홀이라는 상품에는 어떤 얘기가 숨어져 있냐면 베트남의 무이라는 섬이거든요.
음,
근데 그 섬에 예전에 인종 살해가 벌어졌었대요.
아이고,
음.
근데 그때 싱크홀이 발생해서 사람들의 머리를 이 싱크홀이 다 먹어버린 그런 정말 위험한
아이고,
너무 무섭다.
<laughs> 사건의 장소인 거예요.
음,
근데 이 장소로 요나가 이제 여행을 떠나면서 얘기가 시작이 됩니다.
네.
근데 패키지 여행이어서 사람들이랑 같이 여행을 하게 되거든요.
음,
근데 요나는 거기서 자기가 정글 직원이라는 건 숨겨요.
숨겨야겠죠.
네, 숨기고 여행을 하는데 여행 코스가 뭘 것 같으세요?
머리, 싱크홀 가서, <laughs> 싱크홀 위에 서보기?
그, 잡아먹힌데.
오, 너무 무서워요.
그쵸. 싱크홀 같은 그 사막 체험도
음.
음,
하고 그 인종 살해를 벌였던 부족들 마을에 가서 홈스테이를 해요.
아, 아,
음,
네, 그런 진짜 체험을 하는 거예요.
끔찍한.
대박이다.
그러고 나서 이제 여행을 어쨌든 잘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데 귀국하는 길에 일이 벌어집니다.
열차를 타고 공항으로 가는 길이었어요. 근데 요나가 이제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어서 자기가 탄 열차에서 벗어나서 빈 화장실을 찾아서 계속 끝으로 간 거예요.
음,
음.
열차를 계속 몇 개 넘어갔겠죠?
음.
갔다가 이제 돌아왔는데 중간에 열차가 끊어져 있는 거예요.
없어졌어?
열차가 분리되는 열차였던 거예요.
어머,
왜, 왜, 왜?
그런 열차가 있대요.
어.
<laughs> 베트남에 있나 봐요.
분리돼서 이렇게 케이티엑스도 가끔 분리열차 있더라고요.
음.
그, 그럼 못 넘어가, 그래서.
음. 그 어느 순간 자기
어. 아, 그렇지.
<laughs> 어,
일행과 짐이 다 사라져 버린 거예요.
떨어졌네.
어떡해.
그래서 이제 멘붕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근데 요나는 지금 어떻게 여기서 당장 기- 할 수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
음.
어.
짐도 없고 핸드폰은 있지만 이제 배터리가 거의 다 나간 그런 상태인 거죠.
음.
여행 중에 이렇게 뭔가 멘붕에 빠져본 경험 있으신가요?
아, 아, <laughs> 이 정도.
어, 이 정도 이 사이즈 멘붕은 없어요.
이 정도는 아니에요?
어, 아니, 당연히 뭐 길도 잃어보고 소매치기도 당해보고 다 당해봤지만, 이런 정도 급은 없었는데.
저는 이런 거랑 조금 다른 당혹감이었는데, 제가 이제 이천십이 년에 일본에 갔거든요. 구 년 전이지 않습니까? 근데 나 일, 이 멘붕을 내용을 모르고 왔는데, 재난이랑 연결이 된다.
어머,
어, 지진.
일본 재난하면 뭡니까?
지진?
지진
지진이잖아요.
지진 겪었어요?
났어요?
<laughs> 제가 일본어를 잘 못하거든요. 아, 정확히는 일본어 리스닝은 되는데 드라마랑 애니메이션을 하도 봐가지고 말은 잘은 못하고
어, 어, 스피킹은 좀 안 되는.
음.
한자는 아예 문맹이에요.
어,
그래가지고 항상 그 일본어 잘하는 친구랑 같이 다니다가 마지막 날이었던가 그랬는데 혼자 너무 밤에 아쉬운 거야. 다 파했는데 이제 회식까지 하고 다 파했는데 그래서 혼자 딱 나갔어.
아, 안 돼, 혼자 가지 마.
아이고,
가지 마.
혼자 나가서
예상된, 어,
어,
어 혼자 나가서 이제 그 라면 파는 집, 라면 집 가가지고 이제 그때쯤 되면 한 열흘 있었으니까 또 나름 주문은 자신 있게 할 수 있어.
비극이다. 응, 어.
어,
돈코츠랑 뭐 코레 히토츠 이거 하나 주세요랑
<laughs> 아, 히터츠, 맞아요.
어.
어, 나마비루 히토츠 이렇게 하면은 생맥주 하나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막 먹고 있었다.
어,
근데 먹는데 갑자기 지진이 온 거예요. 근데 지진이 가벼운 게 여러 번 왔어요. 그러니까 그냥 뭐 큰
어,
어머, 어머.
의미
무서운데?
오,
없는
어, 큰 의미
신기하다.
그냥 예를 들어
없어?
겪었구나.
막 그냥 뭐 덜컹덜컹덜컹 뭐 이런 이 정도 소리 나고 막 그렇게 움직이는 거는 몇 번 겪었는데 근데 처음에 그렇게 시작하다가 갑자기 엄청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야.
어,
막
어떡해.
무서워.
덜컹덜컹덜컹 하고 흔들리기 시작하는데 그게 나는 완전 멘붕이지.
네.
그치?
왜냐면 핸드폰 그리고 심지어 난 여기서 죽으면은 내 신원과 왜냐면 일본 현금 쓰기 때문에 카드도 없고 그
경험해본 적이 없고.
어,
들고 나가가지고 나 내가 여기서 죽으면 이 사람 뭐지인 상황이 되는 거잖아. 일본 신분증 있는 사람도 아니고.
이 사람 뭐지?
그래서 막 나 혼자 온갖 생각을 다 해서 한 십 초 정도 그러고 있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너무 웃긴 게 처음에는 그냥 흔들릴 때 좀 심하게 흔들리더라도 하던 일 멈추지도 않아. 내
어,
어, 일상이구나.
앞에서 면을 막 이렇게 <laughs> 뽑고 있고
어머, 어머.
어.
다른 사람도 막 얘기를 하는데 그게 좀 오래 가고 길어지기 시작하니까 이제 갑자기 사람들이 오 막 이러는 거야.
<laughs> 오, 요번에 좀
어깨 하는데, 약간.
오 나는 너무 혼자 불안한 거지.
가는데?
근데 그때 딱 갑자기 종업원이 나와가지고 문을 딱 열더라고요.
음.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해. 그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프로토콜이었어.
아, 문을 열어놔야 된대.
지진이 좀 심해지면은 출입문을 열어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
그리고 내 앞에서 계속 그 주방장은 면을 뽑고 있고 나는 혼자 멘붕이고 이제 약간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러다가 멈췄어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
멈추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사람들이 막 그 우리 왜 타임슬립물이나
어머.
어,
시간 멈추는 그런 현상이 있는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딱 사람 멈췄다가 다시 딱 돌리면은 갑자기 사람들이
어,
움직이는.
얘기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오 하고 갑자기 조용히 있다가 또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막 수다를 떨어 사람들이.
어. 갔네, 갔어, 이러고.
어, 나는 혹시 또 여진우는 거 아니야 하고 혼자 막 불안해
어.
신기하다.
죽겠는데 아무튼 그때 멘붕이었어요.
아, 그 혼자 나가면 안 된다니까요, 여행지에서.
혼자 어, 어. 사실 <laughs> 좀 그랬다니까.
어, 신기하네.
야, 요나도 혼자 화장실 갔다가 지금 이 일이
음, 그쵸.
어,
아, 거기서 그래도 맥주 한 두 잔 더 먹고 마시게 왔어요.
벌어졌잖아요.
어.
<laughs> 결과적으로는 좋았다.
저는 사실 길도 많이 잃고 저는 좀 그런 많이 하- 당했는데 뭐 제가 한 번은 혼자 밖에 갇힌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항상 느끼는 게 여행 가서는 관광객인 티 내면 자존심 상하는 것 같잖아요.
맞아, 맞아.
뭔지 알죠?
현지인인 척해.
현지인인 척은 못하지만 거기서 뭔가 막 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지도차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 왠지 자존심 상하는 거예요, 저는.
너무 모르는 척, 와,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도 되는데, 관광객은 좀 그래도 되는데, 제가 한번 이태리 피렌체에 갔어요. 동행, 그 여자 동행 두 명이랑. 그래서 셋이 이제 피렌체의 마지막 날 밤에 아쉬우니까 숙소에서 걸어서 한 십오 분, 이십 분 걸리는 광장이 있대서 여름이니까 와인 한 병이랑 마트에서 미니 모짜렐라 치즈를 샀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손으로 집어 먹을 수 있는 모짜렐라 치즈였는데 그걸 사서 우리 이태리 여름밤을 즐기자 갔는데
어,
<laughs>
제가 원했던 건 진짜 현지인들처럼 현지인들 광장에 막 앉아서 그냥 놀더라고요. 계단에. 그래서 오래된 몇백 년 된 성당 계단에 걸터 앉아서 와인도 막 허접한 이게 병째 가져와서 <laughs> 뭔가 먹으면서 마트에서 산 치즈를 먹고 너무 현지인 바이브인 거예요.
로망, 로망. 어,
내 스스로 거기 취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모짜렐라 치즈 한두 개밖에 안 먹었는데 국물이 좀 흘러서 같이 간 동행에 옷이 약간 더러워진 거예요. 근데 찝찝해서 결국 못 참고 자기 먼저 돌아가겠다는 거예요.
어.
그 시점에 다른 동행은 좀 술이 좀 취했고 겸사겸사 그냥 들어가자 얘기 나왔는데 저는 이 현지인 바이브를 즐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먼저 가라고 나는 이 여름밤을 좀 더
어, 근데 위험해.
역시 혼자와 술의 조합이 문제네.
즐기다 가겠다. 아, 그래서 이게 여자들이 여러 명 있을 때보다 혼자 있으니까 더 말도 많이 시키고 그 뭐라 그러지 catcalling도 심하고 그래서
플라 어,
어,
저도 좀 있다가 못 참겠어서 혼자 다시 그냥 가야겠다 갔는데 숙소가 문이 잠겨 있- 있는 숙소였고 안에서 열어줘야 되는데 우리 일행은 한 이 층, 삼 층쯤에 있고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잠들었나 봐.
저는 키도 없고 그래서 밤에 잠들었구나 싶은데 그럼 너무 막막했던 게 골목 <laughs> 골목이고 문은 엄청 유럽 숙소들은 다 이상해요. 문이 너무 커요. 그래서 제 힘으로 안 열리고 그 시간에 들고 나는 주민도 없고 아무리 이태리고 여름이라 얼어 죽을 일은 없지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 거기 계속 어떻게 뭐, 노숙해?
옷차림도 가벼웠고 뒷골목인데 막 자전거 타고 지나가는 사람들 자꾸 말 시키고 그 앞에 포토부스에서는 어떤 연인이 거의 사랑을 나누고 있었어요.
어떻게? 응.
시작하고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아, 그걸 보면서 여기 너무 야생인데 어떡하지? 근데 거기서 제가 쫄은 티를 내면 더 타겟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무슨 행동을 했냐면 그 계단에 걸터 앉아서 치즈를 먹었어요.
이상한데?
뭐 하는 사람이야?
아, 난 동네 되게 주민이고 지금 여유 있는 상황이고 내가 선택해서 지금 나와 있는 거다. 날 건들지 마라. 나 지금 어 공포에 질린 관광객이 절대 아니다.
어, 나 치즈 먹으러 나와 있는 거야.
이런 걸 해야 된다고 뭔가 <laughs> 생각해서 그 계단에서 연락이 올 때까지 앉아서 그 치즈를 다 다 먹을 때까지 연락이 안 됐어요. <laughs> 그래서 한참 있다 연락했더니 샤, 한 명은 이제 뻗어서 잤고 한 명은 샤워하느라 핸드폰 그걸 못 봤대요.
아, 다행이네.
그래서 결국 열어줬는데 그때 그 나는 왜 그렇게 쿨한 척 했을까?
어.
그냥 소리라도 질렀으면 들렸을 것 같거든요.
돌멩이라도 이렇게 던져서.
어, 이 층, 삼 층 정도면은 여름이어가지고. 근데 아무튼 제가 그때 교훈 얻었어요. 굳이 어디 가서 <laughs> 쿨한 척 하지 말고 혼자 현지인 바이브 즐기지 말고 무조건 관광객은 단독 행동하지 말고 어, 이 요나처럼 하면 안 돼요.
맞아. 단독 행동하면 안 돼.
갑자기 그때 생각나네? 멘붕하니까. 아무튼
근데 그 말이 맞는 게 관광객은 관광객 티를 내야 돼요.
답게 해야 돼요. 그래야 누군가 도와주고 잘 안 건드리고 그런다니까요.
네. 음. 요나도 자신이 이렇게 멘붕이 오고 나서 어떻게 해요? 도움을 청해야 되잖아요.
음,
지갑도 없는데. 그래서 주변에 어디 호텔에 들어가서 나 외국인이다. 나 좀 도와달라.
아,
라고 해서 어찌저찌 해서 여행 때 머물렀던 리조트로 다시 돌아옵니다.
잘했네. 네.
그 리조트는 내가 며칠 동안 묵었던 곳이니까 나를 알잖아요.
익숙하네요, 그래도.
그러니까 저라도 그렇게 할 것 같은 거예요.
음.
근데 이제 돌아오고 나서부터 이때부터가 이제 공포와 스릴러물이 시작이 됩니다.
오.
요나가 예기치 않게 다시 리조트에 머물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서 섬을 다시 둘러보게 되는데 전과는 뭔가 이 섬이 다른 거예요.
패키지로 왔을 때랑.
어, 패키지로 갔을 때랑 그리고 머무는 이곳의 관광객은 요나 한 명뿐이고 갑자기
음.
어, 어, 야.
어?
돌아왔으니까.
야, 이거 추리소설상 받았잖아.
소름 돋는데? 어.
음.
너무 무서워, 갑자기.
벌써 무서워, 난 지금.
요나가 이 섬을 둘러보는데 분명히 여행 마지막 날에 싱크홀 사건으로 두 다리를 잃은 노인이 와서 아코디언 연주를 해줬거든요.
<laughs> 무서운데?
음. 근데 그 노인을 다시 마주쳤는데 멀쩡히 서서 휴지를 말아서 골프를 치고 있는 거예요.
다리가 있어?
<laughs> 카이저 소재야.
이런.
그래서 너무 무섭잖아요, 이제 요나는.
아, 관광 상품이었네.
맞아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아,
거짓말이다.
연출된 거였던 거예요.
아,
이 사람들은 분명 그 예전에 싱크홀 사건이 발생한 거는 팩트예요.
네.
하지만 지금은 많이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그냥 잘 살고 있어요. 근데 잘 살고 있으면 이게 재난 상품이 안 되잖아요.
어, 비극적으로 보여야 되니까.
예, 그래서 그때 그 사건으로 인해, 인해서 뭐 다리를 잃어서 지금 아코디언 연주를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연극을 펼친 거예요.
어, 구슬프게 그냥.
근데 어쩔 수 없었던 건 있었죠. 뭐 리조트를 이미 지었고 돈은 필요하니까 더 극적으로 재난적인 그런 상황을 연출을 했던 거죠.
음. 근데 그런 연출을 일부 하는 거는 뭔가 용납할 수 있는 수준 같은데.
근데 이제 더 충격적인 상황이 또 벌어집니다. 이 상황에서 요나는 패키지 여행 때 같이 여행을 했던 황준모 작가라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오프닝에서 했던 그 말을 했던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을 리조트에서 만나요.
네. 음.
음,
어, 이 사람 왜 돌아왔지?
어, 한국으로 다시 돌아간 줄
음모의 중심 아니, <laughs>
어, 어,
알았는데 이 사람을 리조트에서 다시 만나니까 너무 놀란
진실을 알고 있구나.
어, 어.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봤더니 이 사람도 자기 신분을 숨기고 있었는데 이 사람은 사실 재난을 기획해주는 시나리오 작가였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무이처럼 인기가 떨어지는 재난 지역에 가서 가짜 재난을 꾸며주고 시나리오를 써준 다음에 돈을 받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음. 아니, 근데 학살 같은 걸 어떻게 조작을 하지?
그러니까.
규모가 커요. 그러니까 실제로 사람도 희생이 돼야 되고 마네킹을 사용하기도 하고 근데 그 마네킹이라는 게 가짜 마네킹이 아니라 시체.
음, 어, 그렇구나.
시체?
어,
어, 시체를 냉동된 시체를 활용해서 <laughs> 이제 정말 완벽한 듯한
무서워.
찐이구나.
재난을 꾸며내려고 하는 거죠. 근데 여기 이 계획에 대해서 동참한 사람이 이 리조트에 총괄하는 매니저, 그리고 그 섬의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폴이라는 사람이 있고, 이 인물은 나오진 않아요.
음,
근데 이런 사람이 있다라는 존재가 나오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작가,
음, 음, 음.
음,
거기에 한 명 더해서 요나가 여행 상품을 기획하는 프로그래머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재난을 가지고 가짜 재난을 가지고 여행 상품을 개발해 주면은 완벽한 거예요.
어, 다 서로 딱딱딱 모든 연결고리가 딱.
음, 그래서 요나에게 이 계획에 참여해 줄 것을 제안을 하죠. 여기서 요나가 어떤 선택을 하고 이 기획된 재난이 어떻게 벌어질 것인가를 책에서 확인해 보시면
네.
너,
되겠습니다.
여기서 끝낸단 말이야.
어, 진짜 재밌어요. 저는 최근에 본 소설책 중에 가장 집중해서 빨리 읽었던 책이에요.
네, 재밌을 것 같네요. 음,
이게 기획 부동산도 아니고 기획 재난인 상황이잖아요.
어,
네네.
근데 저는 이 소재가 되게 흥미로워서 남편한테 이런 내용이 있다.
진짜 기상천외하네.
어, 이런 책 내용이 있다 막 말을 했더니 남편이 듣자마자 아, 사기꾼들 얘기야?
그 사기꾼들 얘기지.
이렇게 아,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사기도 누군가의 뭔가 아픔이나 간절함을 이용해서 또 하나의 아픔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이것도 진짜 마찬가지인 거예요. 재난을 잘 이겨내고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걸 이용해서 또 재난을 만들어내는 그거 자체가 또 다른 재난 같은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음. 재난이죠. 계속 재난을 계속, 불씨를 계속 살려주고, 상처를 계속 벌어, 벌리고, 아파라, 아파라 소금치고, 약간 연기해라, 심지어는.
음. 실제로 이 무이에서 살면서 이제 태어나서 살던 사람이 있는데 리조트 직원으로 일을 하고 있는 럭이라는 인물이 나와요.
음,
네, 럭이 이렇게 말을 해요. 사실 저는 어떤 재난이 여기에 있는지 잘 몰랐어요.
음,
관광객이 몰려오기 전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었을 뿐이지 그게 재난인 건 아니잖아요.
음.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없던 재난도 자본주의가 만들어낸 거죠.
재난 비즈니스.
장사가 되니까.
어. 근데 이 자본주의라는 게 나쁜다는 게 아니라 그게 지나치면 그 자체가 재난이 된다는 걸 이 책에서 되게 잘 말해주는 것 같고 이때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사랑이에요.
음,
그러니까 제가 여태까지 한 번도 언급하지 않았는데 일부러 말 안 했어요. 책으로 보시라고. 근데 요나는 무이에서 사랑하는 사람이 생깁니다.
음.
음.
오, 그 시간 동안.
사랑에 빠져요.
공포니까, <laughs> 공포는 또,
어, 딱 한, 한 줄기 희망이 있어야 또 우리가 이 책을 읽어낼 수 있으니까.
어, 좀 희망이 있죠. 어쩔 수 없이 그런 일정 욕망이나 이런 타협 때문에 나쁜 일을 해왔던 거를 멈추게 되는 계기를 이 사랑이 마련을 해요.
음. 어, 사랑이 자본주의를 이긴대.
음, 이 사랑
<laughs>
완벽해.
때문에 어, 약간 이제 요나의 선택이 흔들리기 시작해요.
완벽한 서사야.
음,
어,
그 결국엔 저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어쩌면 우리가 그 워라밸이라고 말하는 거의 진짜 의미는 어, 돈과 사랑의 밸런스일 수도 있겠다라는
음.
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일, 돈 막 이런 이야기 하다가 소중한 것이 없는 사람이 되지 말고 그냥 사람이든 취미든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게 중요하다. 어느 한쪽이 기울어지는 순간 사기범이 될 수가 있다.
네. 음.
뭐 이런 의미로 받아들여졌어요.
어.
제이드님이 부모님에게 책을 추천해드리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음.
우선은 취향을 찾는 데는 이 책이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음.
음.
또 한 가지는 전에 오지가 이런 말 했잖아요.
리트머스. <laughs>
부모님이 뒤처지지 않게 요즘 뜨는 거 같이
아, 맞아요.
트렌드? 야, 이천십삼 년에 나온 책이야.
본다고. 아, 근데 이게 팔 년 전 책인데 지금 상을
그래도, 그래도. 어,
힙하지. 그치.
받으면서 역주행을 하고 있어요.
어.
이게, 그쵸?
이거 넷플릭스 드라마감이야. 어.
정말.
이게 어떤 상이냐면 올해 영국 추리소설협회가 주관하는
대거상.
음.
대거상인데 번역 추리소설 부문에서 수상을 했어요.
음.
이 수상 자체가 아시아 작가가 받는 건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최초죠. 음.
그러니까 엄청난 상을 받았기 때문에 또다시 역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부모님께서 보시면 어, 핫한 책을 보는 거기 때문에 또 이런 트렌드에 <laughs> 뒤처지지 않고 <laughs> 따라가실 수 있지 않을까.
핫한 작품. 어. 근데 진짜 눈 오는데 이렇게 잘 쓰여진 스릴러 소설 한 권 딱 들고 이 따뜻한 이불 속에서 호들호들 떨면서 보시면 겨울이 좀 빨리 지나갈 것 같아요.
음, 부모님들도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 음, 무서워.
오늘 뭐 볼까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취향 추천 팟캐스트 책플릭스. 이번 주에는 장장 삼 일에 걸쳐서 부모님과 겨울에 함께 보면 좋은 작품 추천해드렸는데요. 총 세 작품이었어요.
네, 어떠셨는지.
네.
아무튼 연필, 책 한번 써봅시다. 그리고 밤의 여행자들까지 이렇게 세 권입니다.
네.
이제 진짜 찐 겨울이 시작됐으니까 네,
네, 십이월입니다.
너무 추워요.
이 겨울을 이 작품과 한 주씩 혹은 한 달씩 어, 삼 주, 세 달 동안 함께 보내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음. 음. 네.
오늘 마치기 전에 오지가 준비한 이번 주 뭐 보지?
아, 따끈따끈.
뭐 봤지? 응.
뭐 봤지?
제가 최근에 이제 종영한 드라마를 한 편 정주행을 끝냈는데, 어, 티빙 오리지널이죠.
네, 뭔가요?
요새 핫한 술꾼 도시
아,
아, 네,
여자들이라는
아니, 이것
네.
드라마입니다.
때문에 티빙에 사람 몰린다고
핫해요,
아,
아주 기사도
핫해.
정말.
나오고.
이 작품 사실은 되게 오래된 웹툰이 사실 원작이에요. 그 당시는 이제 미깡 작가의 술꾼 도시 처녀들이라는 제목의 원작이 있었는데, 그때는 제가 좀 더 어렸고, 이렇게 직장인도 아니었기 때문에 이 작품이 얘기한 거에 대해 크게 막 공감을 한다거나 이런 재미를 느끼지 않았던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이 흘러 직장인이 되어 술도 먹는 직장인이
미깡님의, 음, 처녀들.
술꾼이 되고 보니.
되어 보니 <laughs> 술꾼 도시 여자가 돼서 보니 와, 네, 그 리얼리티도 리얼리티지만 그 캐릭터들이 훨씬 더 이렇게 입체감 있게
술꾼 도시 처녀 됐어.
맞아요.
음,
매력적 있게 잘 풀어졌던 것 같고, 오리지널, 그러니까 티빙도 넷플릭스처럼 오리지널 작품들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규제의 영역에서 정말 초월한 작품이었던 거예요.
그렇죠. 음, 한국 드라마인데
음.
특히 한국 드라마에서 조신한 어떤 막 아이돌이나 여자 배우가 막 쌍욕을 해대면서 적나라하게 술판을 벌리고 이런 장면들을 보기가 정말 드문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안 나오죠.
근데 그래서 그래서 저는 어 되게 어떤 카타르시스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왜 그 지상파 혹은 방송에서는 이런 날것의 모습을 담았을 때 그게 어떤 안 좋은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규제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온 국민이 보는 어, 그 다, 어, 다 대중매체고.
그쵸.
근데 가끔은 때로는 날것이 더 어떤 메시지를 강하게 줄 수 있다는 거를 정말 이 작품 보면서 느꼈고 보는 맛도 훌륭한 작품이었습니다.
음. 그렇죠. 그 사실 웨이브 오리지널로 나온 이렇게 된 이상 청와대로 간다도 비슷하게 이제 정치 풍자를 하는 시트콤인데 우리나라 이제 예를 들어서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같은 큰 방송사에서 정치 풍자
음. 음, 맞아요. 이걸 할 수 있을까?
음.
시트콤을 아, 쉽지 않죠.
어.
걸리는 게
이 정도 수위로 할 수
네.
많겠죠.
물론 웨이브는 사실 지상파 방송사들이 연합해서 만든 플랫폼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티티로만 나가니까
있을까? 네. 어쨌든 방송 규제를 안
음.
아주 규, 아주 살벌해요.
받죠. 어.
그 풍자의 수위라는 게.
어.
그래서 그것도 화제몰이를 하고 있더라고요.
때로는 이런 오리지널 작품들, 방송에서 볼 수 없는 이면의 삶의 적나라한 모습들 담은 작품들을 좀 보면 또 쾌감이 있다.
음.
이런 생각이 드는
음.
재밌다.
작품이었습니다.
캐릭터가 진짜 재밌어요.
아, 못 보신 분들 지금 보셔도 늦지 않아요.
네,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이 부작 아주 속도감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덕피디가 한마디를 더 붙인다고.
네, 아, 저희가 이번 주에 무려 장장 삼 위를 해버렸습니다.
어, 네, 거의 뭐.
네.
이제 좀 저희 목소리 질리실 때 됐을 거예요.
<laughs> 아, 이제
<laughs>
저희도 지금, 어, 배고파요?
그만 듣고 싶다.
좀, 좀, 좀 과하다.
아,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는 저희가 방송이 없습니다.
아, 휴방인가요?
휴방입니다.
네.
저희 목소리도 좀 쉬어가시라고. <laughs>
네. 아, 작품들도 또 읽으실 시간이 필요하니까 추천해드린
네.
네, 세 권이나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작품들 봐주시고.
저희는 한 주 쉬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근데 쉬더라도 덕피디는 쉬지 않거든요.
음.
댓글과 이메일, 에스엔에스 항상 덕피디가 확인하고 있으니까요.
네, 지켜보고 있다.
네, <laughs> 보내주시고요.
<laughs>
오늘 방송 어떠셨는지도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도 살펴보겠습니다. 저희는 다다음 주에 새로운 에피소드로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